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대세 상승 초입, 확실하게 오를 이 기업을 여러분들께서 팔월에 꼭 사모으세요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앞으로 필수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산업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산업들인데 그렇게 높게까지 올라간 산업이 아닌 아직 오르지 않았지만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산업의 수혜 종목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상당히 높게까지 올라간 종목을 투자하시기에는 부담이 되시는 투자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올해 하반기에 시장을 이끌 수 있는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섹터에 대한 총정리를 제가 직접 해서 무료로 총정리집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시장의 핵심적인 이슈와 그 이슈에 따라서 강하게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군들까지 직접 정리했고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투자하시기 전에 한 번씩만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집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보시기 편하게 이십 페이지가량으로 압축해 놓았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리포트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리포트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면은 그 방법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의 본 내용인 확실하게 오를 산업의 핵심적인 이 기업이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수급 자체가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로 양분화가 되어 있는데 그 반도체 산업의 핵심이 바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죠. 반도체 불황의 터널을 빠져나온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하반기 본격적인 매출 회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메모리 반도체 시장 자체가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밀리고 있고요. 뭐 파운드리나 시스템 반도체 쪽에도 에이아이 산업으로 인해서 상당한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은 메모리 반도체는 끝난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도 삼성과 상당히 많은 반도체 기업들의 매출을 담당하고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매출을 성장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현재 고민하고 거기에 대한 해답을 전기차와 자율주행 메모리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메모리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기차와 자율주행 시장과 함께 급성장이 예상이 되는 차량용 반도체 시장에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에 전담 조직을 세분화해서 지난달에 반도체 기업 최초로 유럽 차량 시장에 Automotive SPICE 레벨 투 인증을 획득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 해당 인증, 이 Automotive SPICE 투, SPICE 레벨 투 인증은 유럽 완성차 업계가 차량용 부품 생산 업체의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의 신뢰도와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서 마련한 개발 표준인데, 지금 반도체 기업 중에서는 최초로 SK하이닉스가 이 인증을 받았다라는 거는 그만큼 SK하이닉스에서 이 차량용 반도체 쪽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만 이렇게 투자하고 있을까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업계 최저 소비 전력을 가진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유에프에스 삼 점 일 메모리 솔루션을 양산을 시작을 했고요. 해당 제품은 이백오십육 기가, 어, 기가바이트 라인업 중에서 전세대 제품 대비 소비 전력이 약 삼십삼 퍼센트 개선이 되는 제품입니다. 이게 소비 전력이 중요한 게 배터리 전력 효율 운영성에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자율주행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로 이동되기 때문에 그 전기에 대한 소비 전력을 낮추면 낮출수록 사용할 수 있는 전기의 양이 많아지겠죠. 즉 최적의 솔루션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전기차나 자율주행에 대한 반도체 사용량이 급격하게 늘어남에 따라서 소비 전력 개선 성능으로 이천이십오 년 차량용 메모리 시장 일 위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의 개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죠. 많아봤자 이백 개에서 삼백 개 수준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 이 자동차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공급이 줄어든 이유가 뭐예요? 사실 반도체 업체에서도 모바일 스마트폰만 하더라도 수억 개씩 팔리는데 자동차는 팔리는 양이 일억 개가 안 되죠. 즉 반도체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스마트폰 같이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는 거에다가 투자를 하지, 반도체 수량이 비교적 적은 자동차에 대한 차량용 반도체를 만드는 데는 집중을 안 해왔다는 거죠. 문제는 앞으로는 이 차량용 반도체가 들어가는 그 양 자체가 압도적으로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반도체가 지금보다 열 배 더 들어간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정의선 회장이 지난 칠 일에 인텔 아일랜드 캠퍼스에 방문을 했죠. 각국의 주도권 경쟁 속에서 반도체 공급망 재편 움직임 등을 파악한 다음에 차량용 반도체의 원활한 수급을 위한 시나리오를 상시 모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소렌토라던가 그랜저라던가 뭐 제네시스라던가 차량을 주문하면 막 육 개월씩 팔 개월씩 일 년씩 걸렸었죠. 항상 다 나오는 얘기들이 뭐였어요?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지금이야 공급망이 원활하게 흘러가고 있지만 올해 신년회에서 정의선 회장께서 하셨던 말씀은 현재 자동차에 이백 개에서 삼백 개가량의 반도체 칩이 들어있지만 레벨 사에서 자율주행 단계에서는 그 반도체가 열 배 더 이천 개 이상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은 정확한 이천 개가 아니라 그 이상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자동차가 탈 것이 아니죠. 달리는 컴퓨터로 진화하면서 고성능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매년 증가하고 있고요. 앞으로 오 단계, 육 단계 넘어갈 때마다 거기에 따른 성능이 더 많이 필요한 만큼 계속적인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중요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사실 아니 자율주행 먼 기술 아니냐, 자율주행 없어도 어차피 자동차 잘 팔리던데 자율주행 언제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냐, 뭐 이런 얘기들부터 해서 부정적인 얘기들이 상당히 많은데 현재 전기차 시장에서 지금까지는 테슬라가 시장을 선도했던 게 맞죠. 근데 문제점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지난해 국내 수입 전기차 시장에서 압도적인 일 위였습니다. 근데 올해 들어서 판매량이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요. 이번에 벤츠와 비엠더블유에게 판매량을 역전당했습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 신차가 없다. 그리고 품질과 에이에스에 대한 불만이 계속해서 쌓이면서 판매가 감소를 했고요. 이게 기존 완성차 업체들, 현대차뿐만 아니라 벤츠, 비엠더블유 등등 해서 신형 전기차들을 계속해서 출시하고 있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때요? 뭐 모델 쓰리, 모델 Y, 모델 X, 모델 S 수년째 네 개의 모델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메리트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face change, full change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업력이 짧습니다. <clears throat> 회사가 만들어진 게 길지 않고요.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 하다못해 현대차처럼 수십 년, 수백 년에 대한 역사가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자동차를 만드는 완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에이에스, 즉 이걸 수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시장에서 경쟁력을 인정받았던 이유가 뭐예요? 물론 주행거리도 있지만 핵심은 아이티에 대한 잠재력입니다. 이 아이티에 대한 잠재력이 발휘된다면은 다시 한 번 더 고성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시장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아이티 잠재력이 있는 거 알고 있다. 하지만 그거 말고도 충분하게 경쟁력이 있는 거 아니냐? 충분하게 경쟁력이 있는 거 맞아요. 하지만 이번에 일론 머스크도 인정을 했죠. 지난 유월에 회사의 시가총액이 자율주행 기술에 달려있다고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머스크는 나는 가끔 테슬라의 주가가 너무 높다고 생각하는데 그 후 주가가 더 오를 때가 있다라고 발언합니다. 즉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도 현재 테슬라가 전기차를 팔았을 때 전 세계에서 뭐 이백만 대를 판다고 하더라도 전 세계에서 내연기관차 포함해서 차량이 팔리는 양이 몇만 대예요? 팔천만 대 정도가 되죠. 즉 여기에서 테슬라가 갖고 있는 비중 자체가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지금 수많은 완성차 업체들을 제치고 엄청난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율주행 기술의 잠재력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한 거고요. 이 자율주행에 대한 잠재력은 가치가 너무 높다는 겁니다. 즉 일 퍼센트에 대한 확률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돈을 쏟아부어도 아깝지 않고 할인이 발생하더라도 이 기술이 발생할 일 퍼센트에 대한 확률이 매우 가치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현재 자율주행에 근접해 있고 궁극적으로 테슬라는 전기차를 로보택시로 전환할 수 있을 만큼 자율주행 기술이 향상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게 지난 유월 중국에서 이야기가 나왔던 거고요. 아, 중국 아니죠. 프랑스에서 나왔나요? 네. 유월 달에 말했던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얼마 전이죠. 칠월 육일 날 일론 머스크가 올해 안에 사, 레벨 사에서 레벨 오로 불리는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달성 가능성이 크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유월 달에 이어서 한 달 만에 이러한 이야기를 한 건데, 머스크가 나는 이전에도 비슷한 예측을 몇 번 했고 그것은 틀렸다라고 인정을 했고요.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진 것 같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사실 일론 머스크가 정확하게 자율주행을 언제까지 개발이 될 것 같다라고 말을 하진 않았고, 머스크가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처음 언급한 거는 이천십사 년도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수년 내에 기술 완성을 자신을 했지만 지금 벌써 구 년이 지났죠. 구 년 동안 도달하지 못한 기술이 자율주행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지금까지 도달하지 못했던 거는 인정을 하고 올해 연말까지 사 단계와 오 단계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건데, 사실 이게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닌 게 현재 완성차 업체들이 자율주행 레벨 삼 단계에 이미 진입을 하고 있죠. 벤츠도 진입을 했고요. 이브이 나인도 이번에 하반기에 나오는 것도 레벨 쓰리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레벨 쓰리 혹은 그보다 조금 더 높은 레벨 사에 근접한 자율주행 기술력을 보여주는 것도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 지금까지랑 똑같이 자율주행에 대해서 투자하고 자율주행에 대해서 딥러닝 시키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갑자기 칠월달, 팔월달부터 자율주행 기술이 엄청나게 급격하게 발전할 가능성이 있냐, 그렇다고 그렇게 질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테슬라가 자율주행 기술을 혁신할 도조 슈퍼컴퓨터를 칠월 달에 출시를 합니다. 자율주행 기술을 혁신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는 이 도조 슈퍼컴퓨터가 칠월 달부터 생산에 돌입을 하고요. 얘네가 에이아이 러닝머신에 특히 차량에서 송출되는 영상 데이터의 기계학습을 위한 테슬라의 맞춤형 슈퍼컴퓨터 플랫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니, 테슬라가 슈퍼컴퓨터가 원래 없었냐? 원래 있었습니다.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탑재한 슈퍼컴퓨터를 보유하고 있지만 이 도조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직접 설계한 칩과 플랫폼을 탑재한 슈퍼컴퓨터로 오로지 자율주행에 맞춰서 만들어진 슈퍼컴퓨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에이아이데이에서 처음으로 슈, 도조 슈퍼컴퓨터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는데 지금 이게 이번에 만들어지는 것 플러스 지금 전기차의 보급 속도가 상당히 빠르죠. 이미 테슬라가 백만 대, 백오십만 대, 이백만 대에 대한 전기차를 팔고 있는데 그 전기차에 대한 수백만 대의 차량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개발 속도가 엄청나게 진보될 것이다 라고 현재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부터 시작했던 이 자율주행 이슈가 올해 안에 강하게 시장에서 이슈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아니 테슬라는 원래 자율주행으로 유명하지 않았냐, 테슬라만으로 이러한 이슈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 맞냐, 다른 빅 이슈가 없으면은 시장에서 주목 못 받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애플카에 대한 이슈가 한 번 더 나왔죠. 올해 초에 애플카가, 정확히 말하면 애플이 처음으로 자동, 자율주행차 운전팀에 대한 규모를 줄였습니다. 근데 그 애플이 최근에 다시 테스트 운전자 수를 확대했습니다. 이 운전자 수를 줄였을 때 사람들은 애플이 자율주행 기술을 포기하는 거 아니냐, 프로젝트 타이탄 오랫동안 해왔는데 실패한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운전자 수를 다시 확대하면서 프로젝트를 지속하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큰 의미를 띠고 있고요. 웨이보나 누로, 그 다음에 크루즈 같은 자율주행 기업들은 현재 사람이 타지 않는 무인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테스트 진행하고 있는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가 탑승한 자율주행 차량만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한 번에 오 단계가 아니라 삼 단계에서 사 단계를 거쳐갈 것으로 현재 시장은 예측하고 있고요. 애플이 현재 시가총액이 상당히 높은데 지금까지 아이폰, 에어팟 이런 모바일 기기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로 성장이 왔죠. 그 부분에 대해서 한계를 느낀 애플이 새로운 성장 동력에 투자하고 있다라고 시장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애플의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죠. 처음으로 돌파한 애플이 사조 달러. 지금 이미 삼천조가 넘는 시가총액인데 사조 달러의 벽을 넘으려, 넘으려면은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애플의 강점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보통 제조업의 정점이다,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많이 말했었는데 최근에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높게 평가를 받고 있죠. 즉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아우르는 생태계 자체가 애플의 핵심 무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직접적으로 설계해서 인텔이나 퀄컴 등에 대한 의존도를 꾸준히 낮췄고요. 그 결과 생태계 독립을 추구한 애플의 영업이익률은 무려 삼십 퍼센트입니다. 엄청난 영업이익률이죠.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자동차 산업, 제가 현대차에 대한 얘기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현대차의 영업이익률 몇 프로라고 했죠? 잘 나왔을 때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입니다. 즉 영업이익률이 삼분의 일 토막밖에 나지 않는 전기차 산업에 애플이 뛰어드는 이유가 바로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고 에어팟을 끼고 있고 아이패드, 맥북을 사용하고 있지만 거기에 따른 성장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걸 느꼈고요. 그 결과 성장의 끝을 알 수 없는 고성장 산업으로 뛰어드는 겁니다. 이 비전 프로도 그렇고 애플카도 마찬가지겠죠. 즉 새로운 성장 동력에 대해서 현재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결과 이런 식으로 애플, 뭐 웨이모, 아니면은 뭐 완성차 업체들, 수많은 기업들이 자율주행 쪽에 뛰어들다 보니까 자율주행에 대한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죠. 시장 규모가 칠백사십오억에서 이천삼십 년 칠천조, 칠백, 칠백억이 아니고, 칠백, 칠천억이 아니고 천구백팔십육조 원대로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원래 이 자율주행 하면은 자유, 자동차에 대한 사용만 사람들이 예상을 했었는데 이 자율주행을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죠. 로봇도 있고 물류도 있고 다양한 산업에서 사용되는 만큼 지금 천구백팔십육조로 보고 있지만 그 이상으로 규모의 성장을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고요. 먼 기술로 보고 있는 사 단계와 오 단계가 개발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율주행의 시작이라고 평가되는 게 삼 단계죠. 이 삼 단계에 지금부터 진입하는 만큼 기술 보급이 본격화됨에 따라 기술에 대해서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기차나 에이아이나 로봇과 같은 미래 기술과 긴밀한 연관성을 갖고 있는 자율주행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자율주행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주목받을 거라고 현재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올해 안에 테슬라에 대한 자율주행 이슈가 나오기 전에 칠월 넘어가면서 팔월 달부터 자율주행 관련주를 미리 사 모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자율주행 관련주를 제가 두 개 준비해 왔습니다. 첫 번째는 라이콤입니다. 라이콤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라이다 센서를 비롯한 광증폭기, 유선방송용 광송수신기, 휴대폰 전파 수신용 광중계기 모듈 등을 생산을 합니다. 여러 가지에 대한 이런 모듈들을 생산을 하는데 미국의 자율주행 라이다 기업인 엘사로부터 자율주행 라이다 핵심 부품 초소형 pulsed fiber 레이저의 초도 물량을 수주한 게 바로 라이콤이고요. 이 pulsed fiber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다용 레이저 센서 중에선 가장 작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라이더 중에, 라이더 레이저 센서 중에서 유일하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율주행 차에. 근데 이 라이더 센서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상용한 기업이 누구다? 바로 라이콤입니다. 그 어떤 기업도, 라이더 기업들도 이 기술 자체를 상용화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카메라만으로는 자동차에 대한 자율주행 기술의 한계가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라이다 센서를 적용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거기에 따른 수혜가 예상이 되는 종목이고요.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구행, 구현 소-, 가능 소식에 가장 먼저 움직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많이 나왔을 때 미리 사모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모트렉스입니다. 모트렉스는 스마트카, 자율주행 자동차, connected car와 같은 스마트카의 필수 장치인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죠. 에이디에이에스 주행 보조 장치입니다. 이것을 개발, 제조하는 기업이고요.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전문 기업이고요. 전기차 충전기와 배터리팩 사업 등 신규 사업도 함께 진출하고 있는 기업이 모트렉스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자회사 모트렉스 이브이가 현대 엔지니어링과 전기차 충전 사업 협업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이 전기차와 관련된 자율주행과 관련된 기술부터 배터리와 관련된 그리고 전기차 충전 사업에 관련된 이슈까지 트리플 호재를 갖고 있는 종목이 바로 모트렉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앞으로 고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해당 종목 반드시 기억하셔서 투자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자율주행 정말 좋은 거 알겠고 앞으로 하반기 시장에서 주목받을 이슈 충분히 있다는 거 알겠다. 근데 나는 아까 말했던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에 대한 총정리집 이거 다운로드 받아서 혼자 투자할 때 도움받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다운받을 수 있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있을 겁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다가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가능하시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설치입니다. 어플리케이션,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시고 로그인 하실 때 또 전화번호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 개인정보 전화번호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 공일공 땡땡땡땡 전화, 광고 너무 많이 오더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제가 전화번호를 적는 란 자체를 없앴습니다. 즉 간단한 인증 후에 여러분들께서 로그인이 가능하시고요. 누구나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제가 조치를 취해놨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플까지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면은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를 클릭하시고요. 공지사항 세 번째에 있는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섹터 총정리라고 적혀있는 걸 클릭하셔서 하단부에 있는 제가 직접 만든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섹터에 대한 총정리 피디에프 파일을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분들께서 영구소장도 가능하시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 밖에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종목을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종목 추천 콘텐츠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칠월 십이일, 칠월 십일일, 칠월 십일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시장에서 공략할 만한 종목군들을 미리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요. 장전급등 뉴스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뉴스들 미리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주목받은 이슈들, 그리고 어제 시장에서 주목받았던 이슈들을 정리해서 제가 직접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주목받아야 되는 이슈들이 뭔지, 거기에 따른 관련주가 뭔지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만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자료집부터 급등 추천주, 장전 급등 뉴스, 그리고 급등주 분석까지 모든 컨텐츠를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투자를 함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